노사공동 캠페인 굿매너. 당신의 작은 배려가 즐거운 일터를 만듭니다.
안녕하세요.
잘 지내시죠?
인사는 눈을 맞추고 내가 먼저.
너 그 얘기 들었어?
세상에, 진짜?
동료에게 상처를 주는 험담과 비방 금지.
부장님, 이상입니다.
네, 잘 들었어요.
대화의 기본, 상대의 말은 끝까지 경청. 무엇을, 왜, 언제까지, 어떻게.
효율적인 처리를 위해 업무 지시는 구체적으로. 바쁘시겠지만 협조 부탁드립니다.
알아보고 답변 드릴게요. 상대의 일을 존중한다면 협조 요청은 정중하게.
이번 업무 좀 맡아주시겠어요?
아, 몰라 몰라.
무조건 no 하기보단 긍정적인 생각. 정말 잘했네요. 수고 많았어요.
감사합니다. 회사 생활 중 힘이 되는 감사와 수고 인사는 필수. 저 이틀 뒤 휴가 사용하겠습니다.
오케이, 잘 쉬다 와요. 원활한 소통을 위해 주요 일정은 미리 공유.
2차 가야지. 달려, 달려.
회식은 1차만, 아시죠?
회식 중 과도한 음주 지양. 노사 공동 캠페인 굿매너.
상대를 존중하는 당신, 리스펙.